예, 오늘 시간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부활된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날에 택하신 백성들이 홀연히 마지막 나팔에 변화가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 변화가 이루어질 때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부활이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 백성들이 부활이 될 때는 그 영화롭고 존귀하신 만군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부활이 된다는 사실. 그래서 이 시간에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부활된다, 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장 6절 말씀에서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자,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되시겠고, 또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 분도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되겠습니다. 자, 이 스올은 지옥이 되겠는데, 지옥에 내리기도 하시고 또 지옥에서 올리기도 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께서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 사도가 말하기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제 여호와께서는 백성들을 죽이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백성들을 죽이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신다는 것. 그리고 여호와께서는 백성들을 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바로 지옥에서 올리기도 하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택하신 백성들, 택하신 예수를 믿는 백성들이 깨어 기도하면 스올로 내려가는 이 환난을 면할 수가 있습니다. 스올에 내리는 이 환난, 깨어 기도한 백성들은 이 환난을 면하게 됩니다. 그러나 육신에는 죄가 있기 때문에 그 육신에는 이 하나님의 징벌과 연단이 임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죽이시기도 하고 살리시기도 하고 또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지옥에 내리기도 하시고 지옥에서 올리기도 하시는 하나님이 되시겠습니다.
이어지는 사무엘상 2장 10절에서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자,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게 되는데, 자, 땅끝까지 이 심판을 내리시는 데가 마지막 날이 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게 되는데 이때가 마지막 날. 그래서 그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때 여호와께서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 그 일을 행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때, 여호와께서 이제 장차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게 되는데 그 일을 행하실 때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때는 온 땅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아름답게 되신다는 것. 그래서 시편 8편 1절에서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주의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며 이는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하게 하려 하심이니이다. 자, 여기에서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가 바로 사무엘상 2장에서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게 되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라지들로부터 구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 큰 환난에 들어가서 고통을 겪게 되었었는데 그 악인들로부터 백성들을 건져내시게 됩니다. 그래서 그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때 바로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의 입으로 권능을 세우시게 됩니다. 이 어린아이들과 젖먹이들이 바로 작은 자가 천을 이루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룬다는 그 이사야 60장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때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구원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게 된다는 것. 바로 데려감을 얻는 자들에게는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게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때 역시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게 됩니다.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게 되면 일곱 날의 빛이 나타나서 백성들을 향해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게 됩니다. 그 하늘에 일곱 날의 빛이 나타나서 백성들을 향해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한다는 것. 그래서 이때가 바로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때가 되겠고, 바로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때 바로 죽었던 백성들의 육신이 부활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실 때는 죽었던 백성들의 육신이 부활이 된다는 것. 그래서 이때 주 안에서 사는 형제들의 육신이 먼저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큰 환난에 들어갔던 백성들이 육신이 살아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계시록 6장에서는 이 땅에 4분의 1이 죽는 큰 환난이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그 환난 후에 주께서 공중에 강림을 하시게 되고, 이어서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게 됩니다. 그래서 그 영광이 하늘을 덮게 되면 죽었던 백성들의 육신, 바로 무덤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육신이 무덤을 열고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때에 바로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다는 사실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그래서 장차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아들에게 주시게 됩니다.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아들에게 주신다는 것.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이제 백성들이 주님을 온전히 알 때가 오게 되면 주님께서 바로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 하나님이 되심을 깨닫게 됩니다. 백성들은 십자가를 지셨던 주님께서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 되심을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본래는 아버지이신데 자신을 아들의 모양으로 철저히 숨기시고 감추셨습니다. 주님은 백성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백성들을 위해서 피를 흘리신 주님은 본래는 여호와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그 아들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백성들의 썩어질 몸에 속전을 지불을 하게 됩니다. 로마서 8장 23절에서 우리가 속으로 탄식하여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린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아들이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백성들을 위해서 자기의 영혼을 제물로 드리게 되고 몸의 속전을 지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몸의 속량을 담당하는 아들에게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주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이 마지막 때에 되어질 많은 일들이 은밀한 가운데 감춰져 있습니다. 요한복음 17장 11절에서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자, 요한복음 17장에는 천사년 만에 일하게 될 두 증인을 위해서 기도하는 장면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들에게 주신 아버지 이름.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아들에게 주시게 되는데 그 아버지의 이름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 이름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아들에게 주신다는 것. 그래서 여기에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5장 43절에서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자, 여기에서 이제 마지막 때가 되게 되면 그 이름으로, 바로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 아들이 오게 되는데 데려감을 얻는 자들은 그를 받아들이게 되고 버리듬을 당하는 자들은 그를 영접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올 때 누구의 이름으로 오게 되는가 하면 자신의 아버지의 이름으로 오게 됩니다. 자신의 아버지 이름으로 온다는 것. 그렇다면 내 아버지 이름이 무엇인가? 아들이 말하고 있는 내 아버지 이름. 그 내 아버지의 이름이 바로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라고 할 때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 이름으로 백성들에게 가게 됩니다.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으로 그 아들이 백성들에게 가게 된다는 것. 그래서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다고 말씀을 하고 있고, 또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아들에게 주어지게 되고 그 이름으로 백성들에게 갈 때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내 아버지 이름으로 가서 그 이름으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게 됩니다. 그 이름으로 죽은 자들이 일어나게 되고 그 이름으로 이방 나라들을 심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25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자, 여기에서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바로 하늘의 일을 믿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요한복음에서 그 유대인들을 많이 책망을 하고 있는데, 믿지 않는다고 책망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바로 마지막 때 일어날 일들을 은밀하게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믿지 않는다는 것은 하늘의 일을 믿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믿지를 않는데 내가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데도 또 믿지 않는다고 책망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하늘의 일을 말하여도 믿지를 않고 내 아버지 이름으로 일들을 행하여도 믿지를 않는다는 것. 그래서 여기에서 말씀하는 내 아버지의 이름이 바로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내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자, 나를 증거한다는 것은 그 아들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을 증거한다는 것이 되겠습니다. 나를 증거한다는 것은 그 아들이 그 성결의 영, 그 살려주는 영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을 증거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 아버지 이름으로 일들을 행할 때, 내 아버지 이름으로 일들을 행할 때 바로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서 아름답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6절에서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자, 여기에서 아들이 자신에게 주신 사람들에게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아버지의 이름을 백성들에게 나타낼 때, 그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낼 때 온 땅에 그 이름이 아름답고 영화롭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백성들에게 나타낼 때 온 땅에 그 이름이 아름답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백성들에게 나타낼 때 죽었던 백성들의 육신이 부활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아들을 통해서 아버지의 이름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 아버지의 이름이 나타나게 되면 무덤에 있는 백성들의 육신이 부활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 안에서 자는 양 형제들이 그 영광을 보고 무덤을 열고 일어나게 되고, 계시록 6장에 큰 환난에 들어갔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예수 믿는 백성들이, 이 한국 백성들이, 육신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영광을 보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세상에 나타낼 때, 세상에 택하신 백성들에게 나타낼 때 만군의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게 되고 그 이름이 온 땅에서 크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말라기 1장 11절에서 이때를 가리켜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자, 해 뜨는 곳에서 해 지는 곳까지 바로 온 세계 열방에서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이름, 바로 만군의 여호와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는 것은 바로 만군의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 그래서 그 이름을 세계 열방에서 크게 되어질 그 이름을 아들이 나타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내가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나타내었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는 자신의 영화로운 이름을 오직 이 아들을 통해서 나타내시게 되는데, 그 아들이 바로 백성들의 몸의 속량을 담당하는 지혜가 되겠고, 바로 요한계시록 10장에서 구름을 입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얼굴이 해와 같은 그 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게 되는데, 바로 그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낼 때, 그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낼 때 온 땅에 아름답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낸다는 것은 바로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 온 땅에 아름답게 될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을 나타내게 될 것을 말씀을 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4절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자, 여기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하라고 주신 일은 이 땅에 택하신 백성들을 하나도 떨어뜨리지 않고 그 육신까지 무덤에서 살려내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하라고 주신 일은 그 백성들에게 영생을 주는 일이 되겠고, 무덤에서 부활을 시키는 일이 되겠습니다. 그 일을 아들을 통해서 이루시게 되는데, 그 일을 이루실 때 바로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될 때는 온 세계 열방에서 그 이름이 아름답고 온 세상에서 그 이름이 찬양을 받으실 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고 말라기 1장에서 말씀을 하고 있고, 그 이름이 크게 될 때 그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시편 113편 3절에서 해 돋는 데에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리로다. 자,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해 돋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는 온 땅이 되겠고, 온 땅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게 됩니다. 온 땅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는 것이 바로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서 아름답게 되어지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때가 바로 아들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할 때가 되겠습니다. 그 아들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할 때 온 땅에서 온 세상에서 여호와 이름이 찬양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자신의 이름을 주시게 되고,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통해서 온 땅에서 찬양을 받으시게 됩니다. 아버지께서는 자신의 이름을 아들에게 주시게 되고, 그 아들이 그 이름으로 백성들을 살리게 되고, 그 이름으로 살아난 백성들이 온 땅에서 여호와 이름을 찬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할 때, 아버지를 그 아들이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할 때, 여호와 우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아름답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아들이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온 땅에서 만군의 여호와 이름을 나타내었다고 말씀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이 이루어질 때는 마지막 때가 되겠습니다. 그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세상에 나타낼 때는 마지막 날. 그래서 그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가지고 원방에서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30장 27절에서 보라, 여호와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되. 자, 여기에서 여호와 이름은 그 아들이 나타낸다고 말씀을 하고 있는 아버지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면서 원방에서부터 오게 됩니다. 그 아들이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면서 원방에서 온다는 것. 그래서 여호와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오게 되는데, 그 원방에서부터 그 이름이 올라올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나오게 됩니다. 애굽에서 육신의 이스라엘이 빠져나왔던 것처럼 각 나라에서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이 아무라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이 나올 때 이어지는 29절에서 너희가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노래할 것이며 피리를 불며 여호와의 산으로 가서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같이 마음에 즐거워할 것이라. 자, 여기에서 거룩한 절기를 지키는 밤에 하듯이 바로 육신의 이스라엘이 그 애굽을 빠져나왔던 그 밤에 하듯이 각 나라에서 나오는 그 큰 무리가 노래하고 피리를 불고 여호와의 산으로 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백성들이 이스라엘의 반석에게로 나아가는 자같이 마음에 즐거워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각 나라에서 나오게 됩니다. 여호와 이름이 해돋는 데서부터 올라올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각 나라에서 노래하며 피리를 불고 마음에 즐거워하면서 여호와의 산으로 가게 됩니다. 바로 그 이름이 여호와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올 때 백성들은 노래하고 피리 불고 여호와의 산으로 가게 됩니다. 그 여호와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올 때 백성들이 무덤을 열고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이름이 원방에서부터 올 때 백성들이 무덤을 열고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올라오게 되면 주 안에서 자는 형제들이 먼저 일어나게 되고, 그리고 계시록 6장의 환란에 들어갔던 백성들이 각 나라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의의 나무가 되어서 이 계시록 6장이 많은 환란을 면하고 그와 함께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아름다운 소식을 들고 가는 자리 들어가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사야 41장 4절 말씀에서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여호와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자, 여기에서 누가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었느냐? 처음부터 만대를 불러내시는 이, 처음부터 만대를 무덤에서 일으키시는 이, 태초부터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썩어짐에서 부활을 시키는 이, 바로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도 올리기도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처음이요 나중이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백성들을 무덤에서 일으키시게 됩니다. 처음이요 나중이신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 아들에게 그 영화롭고 존귀하고 아름다운 그 이름을 주셔서 그 일을 행하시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혜를 얻고 지혜를 따르는 자들은 계시록 6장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과 사망의 재앙을 면하고 그와 함께 천을 이루고 강국을 이루는 자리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